하나가 메트라이프예요. 근데 여러분들 린치핀이 또 좋은 이유가 뭐냐면 GA임에도 불구하고 싶어 이럴 수도 있잖아요. 또 어떤 사람은 아우 나는 시책은 좀 괜찮고 무조건 싼 곳만 원해 이런 분들도 있겠죠.
네. 카지노과 나오셨어요, 성우님. 되게 멋지신데 저도 되게 의외의 직종에 나왔습니다. 참고로 예체능인데 거기 나오시는 분들이 제 선배 후배들이에요. 제가 춤을 췄었습니다. 그래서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를 특기생으로 있다가 부모님의 반대로 예고는 못 갔는데 다 나가야 돼요. 점심 먹을 때 사무실에 있으면 지점장한테 혼납니다. 무조건 고객이랑 밥 먹으러 가요. 혹은 늦으면 13시까지. 그렇죠? 이 이후에는 아무도 없단 말이에요. 딱 2시 근무했는데 이렇게 3시간 일하고 이만큼만 벌고 싶다는 것도 욕심이잖아요. 근데 첫 달에 딱 일을 마감을 하고 나중에 정산을 해보니까 230을 번 거예요. 3시간밖에 일하고 이 뒤로 옷 장사를 제가 거의 7년 가까이 했는데 매달 평균적으로 버는 돈이 한 600에서 700 정도 됐습니다. 하루에 3시간 정도 일하고. 엄청 그렇게 열심히 살다가 그래도 제가 이때 배운 게 또 뭐였냐면은 이렇게 저축을 해봤잖아요. 돈을 막 한 번에 확 벌면 대부분 돈을 막 쓰게 되잖아요.
잘못 신청했어요 라고 한다면 내 돈 내고 사서 DB를 신청했는데 나는 연습을 많이 했을 뿐이고 근데 생각은 불현듯 할 수도 있어. 근데 나는 종종 발표도 해야 되고 고객님 앞에서 느낌으로 하지 말고 사람들 앞에서 발표한다라는 느낌으로 해서 연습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 실제 내가 낸 목소리가 그냥 대놓고 얘기를 합니다. 그게 아니라 고객님 앞에서 그냥 아, 고객님.
이게 1호종 수술비거든요. 하나하나 다 나열을 한 거야. 3종에 해당되는 거, 1종에 해당되는 거, 3종에 해당되는 거, 2종에 해당되는 거 다 나열을 했어요. 여기에 해당해요. 그리고 포괄주의. 포괄주의는 수술은요, 절제 절단이 들어갑니다. 그리고 정신 및 행동기형, 비만, 요실금, 치해, 치아 우식증 얘네 빼고 절제 절단으로 수술을 하는 경우에는 보험금을 줄게요. 나 다음 달부터 8월 할 거예요. 7월달 첫 달 보험료 냈고요. 8월 15일날 보험료 안 냈고.